이 직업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한번 무자본으로 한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여자로 해봐야겠다. 항상 남자로 해왔으니까 여자로 한번 해봐야겠다. 오랜만에. 아, 이 머리가 그렇게 좋다던데. 이 바퀴벌레 머리. 난 이거 하고 싶은데? 되게 순해 보이잖아. 뭘로 할까? 콩나물 똥? 이거 콩나물 똥이라고 아이디 지어버리면 메렌지지에서 걸릴 것 같은데? 물통인 줄 알고? 콩나물 박힌 똥. 콩나물.
건강한 콩나물.
미안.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.
훈지도 안 받음?
훈지도 안 받냐고요? 아니요, 안 받는다는 소리를 안 했는데. <laughs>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.
그럼 썬콜 고고.
썬콜? 여러분, 저는 마음속에 이미 정해놨어요. 여러분들이 아무리 썬콜해라 불독해라 해도 이미 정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. 물컹물컹한 액체, 달팽이, 돼지 2마리. 일단 여러분 2마리, 달팽이 5마리, 액체 하나. 여러분은 아마 이 위에 있을 텐데? 여기 있다. <laughs> 여러분은 여기 있어요, 여러분. <laughs> 미안하다! 주황버섯 어디 있어? 물약키에다가 등록해주세요. 네. 됐어요. 주황버섯 어디 있어?
안 되셨는데요.
<laughs> 아, 안 됐어요? 안 됐어? 아, 이렇게? 끝! 아, 진짜 끝. 이제 탈출한다, 여기. 이제 탈출하니까 비웃어주고요. 난 탈출한다의 의미. 자, 이제 레벨 8이니까 전직하러 가봅시다.
는 거짓말이고요. 페티트한테 갈 거야.
법사네.
나 프리 재미없어요. 프리 안 키워. 페티트한테 갈 거야. 아, 내가 터졌어. 이렇게 가면서 이게 매 고수예요. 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. 멤버샵. 그리고 지금 먹어. 캔디 하나 먹어. 그리고 달려. 달려. 이쪽에 몬스터 한 마리 때려. 그 다음에 죽어. 나 마을귀환 주문서 없어. 죽어. 어우, 피 쭉쭉 까진다. 오케이, 죽고. 이게 고수예요, 여러분. 아시겠어요? 체력은 조금 까이긴 했지만 이제 레벨 10이 됐으니까 전직하러 가자. 방금 전직했다. 근데 이거 어떻게 올리더라?
어?
<laughs> 까먹었다. 효도 아닙니다, 여러분. 시프야, 시프. 아기, 에? 이거 나한테 청구하는 거 아니잖아. 100만원? 아, 이거 좀 그런데. 반송할게요. 감사합니다. 반송했어요. 이거 너무 좀 미안해가지고.
그렇게 전직하고 너무 많은 훈지를 받은 콩나물은 시프 35레벨을 찍고 무자본 취지와 맞지 않아 빠르게 다시 키우게 되는데.
뭐야, 또 다른 거 키워요?
아니요, 다른 거 안 키우고요. 똑같은 거 키워요. 진짜 무자본이 되기 위해 이제 훈지 0. <laughs> 이제 무자본 호소인 말고 무자본 할게요. 전직 갑시다. 뭐요, 왜 레벨 8 되어 있냐 이러시는데, 아, 나 왜 여기 왔어? 계속 죽으니까 깎였어요. 35에서 10으로 깎였어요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환생할게요. 예, 이제 기대가 되지도 않아, 전직. 자, 이제 어디 가야 된다? 태국 가야 된다. 무자본은 태국도 못 간다. <laughs> 이건 돈이 있어야 갈 수 있는 거였다. 이 레벨 때. <laughs>
재밌다.
야, 이거 부자들만 받는 거였네. 이거 태국 퀘스트. 이거 부자들만 받는 거였어, 님들. <laughs> 세계여행은 무슨 돈도 없는데. 자, 헤네시스 갈게요. 1,000원 금방 모이겠지, 헤네시스에서. 아, 3,000원 모아서 갈까? 태국? <laughs> 여기서 돈 모아 갈게요. 3,000원. 파티해용. 맞아용. 파티해용. <laughs> 귀여워. 12 아처가 파티해용 했어. 왜 월묘 안 하고 여기 계시지? 혹시 모르니까 말하지 말아야겠다. 월묘로 틀 수도 있잖아. 여기서 전민 뜨면 축해 인정? <laughs> 아니야, 월묘를 <laughs> 칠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말하지 마. 전민! 뭐하냐? 다시 메렌하냐? 어, 나 메렌한다. 어쩔래? 뒤질래? <laughs> 내 친구인 줄 알았다. 야, 젠! 젠이라고 치면은 강퇴당하겠지? 조용히 하고 있을까? <laughs> 1,000원 모으기가 이렇게 힘들었나? 54 시궁이, 난 궁붕이. 여기 진짜 다양하게 있네요, 직업이. 오히려 법사가 좀 없는 것 같다, 별로?
첫 번째 수련 깨셔야죠.
아, 첫 번째 수련. 괜찮아요. 위에서 깨주고 있어. <laughs> 내가 안 해도 돼. 위에서 깨주고 있어요. 저거 올라가고 있잖아, 숫자가. 팔간아니 스텀프 죽이면 기분 좋아요. 이렇게 말하면 되거든요? 네. <laughs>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수련이 올라간다고, 이거. <laughs> 왜요? 라고 묻지도 않고 그냥 넵 이래버리네. 정신병자인 줄 아는 걸까? 봐봐. 스텀프 저거 올라가고 있죠. <laughs> 레버몬, 달팽이 잡고 레버몬이 가능하다? 2레벨 때밖에 안 되지. 아니, 스텀프 한 마리만 더 죽여줘. 나 퀘스트 완료해야 돼. 애들 왜 안 싸우고 있어? 경험치가 안 올라가는데? 이제야 올라가는데?
은행이 엄마 뭐해? 은행이 엄마 왜 놀아? 은행 엄마. 어, 됐다. 나이스. 퀘스트 완료. 나이스 포션. 두 번째 수련. 스텀프 50마리. 은행이 엄마 강퇴해야 되는데? 은행 엄마 사냥 안 해요. 일로. 일로, 일로. <laughs> 은행 엄마 사냥 안 해요. 아, 너무 많아. 한 마리씩, 한 마리씩, 한 마리씩, 한 마리씩, 한 마리씩. 한 마리씩만 덤벼. 이야. 근데 진짜 나올 수도 있어, 전민. 아, 저 스텀프. 아, 저 사이사이에 있는 스텀프 좀 어떻게 못하나? <laughs> 아, 저거 깨야 물약 주는데.
재밌다.
예. 사람 있는 곳을 찾아볼까? 재접속.
룰렛은 뭐임?
아, 룰렛 또 껴놨는데 저거 한번, 아, 고쳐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안 고쳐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지금 저거 하면 솔직히 제가 조금 손해라서. <laughs> 빚이 생길 수도 있어서. 위험하기는 해서. 알려주자면, 아시겠죠? 개 극단적이긴 해요. 그러니까 진짜 다 극단적인 거밖에 없어. 근데 그래야 재밌습니다. <laughs> 오케이. 갑시다.
근데 확실히 지금 하면 망하기 좋네.
그죠? 지금 하면 망해요, 저. 그래서 지금 따로 제목에만 써놓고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가 이거예요. 지금 나 7,000배송인데, 씨. 30만원, 100만원 걸려버리면은. 아, 씨발!
직접 가서 인기도 올려주기.
아, 인기도, 다행이다.
엘나스입니다. 오세요.
예?